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라리콜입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이렇게 카메라로 찍는 것 같은데요. 오늘은 그 좀비고 영상에 예고했듯이 저의 화장품 파우치를 한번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초등학생이 아직 화장은 좀 일하지 않나요? 그런데 막 뭐 요즘 초등학생은 삼 학년 때부터 막 틴트, 립밤 그런 것까지는 막 쿠션, 쿠션 그런 거는 다 바르죠. 귀여운 립밤, 핸드크림. 아, 잠시만요. 네, 잠깐 브금을 껐습니다, 여러분. <coughs> 그래서 아, 요즘 초사부터 틴트 연한 거 한 개쯤은 거의 다 기본으로 있는 것 같아요, 여자들은. 그래서 오늘 저의 파우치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. 고고! 자, 저의 파우치는 이건데요. 다이소에서 이천 원, 이천 원인가 천 원 주고 샀어요. 원래 이 파우치 용도는 아니었는데, 원래 다른 거 담으려고 썼던 용도인데, 이게 딱 여기 맞, 맞을 것 같아서요. 그래서 제가 파우치 되게 여러 번 바꿨어요. <laughs> 지금 이 파우치 되게 몇 개 맞는데, 짜자. 어, 이거 뭔지 아시나요, 여러분? <clears throat> 아주 유명한 거. 일단 하나씩, 이렇게, 이렇게. 자, <clears throat> 일단, 기본적인 거. 이거는 어피치 복숭아 향 핸드크림입니다. 이거는 아, 진짜 아, 주름 개선기 능력 지금 바르고 있거든요. 보들보들 핸드크림 상큼한 복숭아 향. <coughs> 아주 귀여운 어피치 향을 했어요. 그리고 <coughs> 짠! 이거는 선 쿠션이에요. 내추럴 에코 베이 마일드 선 쿠션. 보이시죠? 진짜. <laughs> 와, 나 순간 얼굴 나올 뻔. 와, 이런 쿠션이 되게 더러워서 쿠션을 못 보여드릴 것 같네요. 귀엽죠? 그리고 이거, 아, 이거 거울인데 어떡하지? 이런 거울입니다. 저는 없죠? 저는, 저는 이쪽에 숨어 있어요. <coughs> 왜냐면 얼굴을 공개하면 안 되니까요. 얼굴을 공개해도 막 모자이크 처리하면 된다는데 모자이크 처리가 이게 되게 어려워요. 잘 막 완전히 처리가 된 게 아니고 그렇게 완전히 처리도 안 되고 예, 그리고 제가 막 움직이잖아요. 그러면 그걸 또 모자이크 처리 그때랑 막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편집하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 얼굴을 공개해봤자 모자이크 안 할 것 같아요. 모자이크 처리를 한다 해도 완전히 처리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. <coughs> 그렇기 때문에 얼굴 공개는 아직 이렇습니다. 그리고 입술에 바르는 립 종류입니다. 립, 립을 제가 세 가지를 들고 다녀요. <laughs> 어! 어! 와우! 와우! 저기 완전 완벽한데, 아, 무슨. <laughs> 와우. 이거는 모두가 아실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일단은 이거 되게 먼저 할게요. 아니, 어디서, 이, 이거는 제가 어디서 다 기억합니다. 이거는 페리페라 잉크더 펠, 잉크더 벨벳 십오 호 비주얼 깜이고요. <clears throat> 한 구천, 어머, 아! 구천구백 원? 네, 한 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가격. 이거는 아트박스에서 구매한 제, 제 첫 틴트였어요. 이게 되게 연하, 연해가지고, 어, 연해가지고 되게 학생이 학교에서 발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예. 이거는 립밤. 바를 수는 없어요, 제가 지금. 이렇게 이거는 무색이고요. 그리고 저 이번에 색깔 있는 거 하나를 배달해놨어요. 이게 한정판이라서 그 립밤이 하나에 만 원 정도 하는데 립밤 만 원 사면 되게 비싼 거예요. 아, 진짜 초점 안 맞아. 어떻게 맞추지? 아! 어. 아, 묻었다. 아, 아무튼 색이 이렇다는 거 알아두세요. 이거 이 호인가 사, 이거 이 호예요. 이게 뭐냐면 불러드릴게요. 잉크팝 틴트 파스텔 이 호 캐치 쉬미어 로즈 키츠. <clears throat> 이거는 제가 아까 소개했듯이 페리페라 잉크더 펠, 잉크더 벨벳 십오 호 비주얼 값, 값입니다. 이거는 이러면 여기 쉬워요. 왜냐면 되게 저 완전 새빨간색. 이거는 특별한 날에만 바르기 때문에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. 이렇게 제 립에 바르는 거 세 가지고 아직 세 가지 더 남았어요. <coughs> 이거는 앞머리로. 이거는 미, 아, <clears throat> 이거 똑같은 데에서 구매했고요. 이거는 그, 이렇게 잡는 꽃 있잖아요. 그렇게 가지고 한 개에서 같이 산 거고, 이거는 여러 개 같이 들어가서 산 거예요. 이거는 앞머리 있으신 분은 이거 거의 들고 다니시잖아요. 그쵸? 너도 앞머리가 생겼고, 저번 영상 그 수다 떨기에 보시면, 수다 떨기에 보시면 제가 막 앞머리가 없었는데요. 이제 앞머리를 잘라가지고 생겼어요. 한 말이 있습니다. 못 보신 분들은 보러 가세요. 알겠죠? 저는 링크 같은 걸 못하기 때문에 <laughs> 죄송해요. 여러분들이 라링 수다 떨기라 하면 저의 수다 떨기라고 영상이 나와 있습니다. 한번 보시러 가시죠. 저 그거 그것이 알고 싶다 스튜디오에서 찍은 것 같은데 그때 막 주변 소리가 시끄러워가지고 잘 안 들릴 수 있는데 제가 말을 크게 해서 예, 잘 들렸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이거 핑크색, 파란색. 근데 저 개인적으로 파란색이 더 좋아요. 그래서 마지막 한 개인데요. <clears throat> 이겁니다. 이거는 뭐 눈에 바르는 약? 뭐 뭐라 해야 되죠? 아무튼 그거는 제가 며칠 전에 다래끼가 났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들고 다니기 시... 그래서 그 다래끼가 나가지고 근데 지금은 다래끼가 났고 감기가 걸렸는데 <coughs> 네, 괜찮네요. 네. 이렇습니다. 자, 오늘 그러면 하나씩 소개를 하죠. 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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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이거 다 어디 샀는지 이제 말해드릴 거예요. 다 파우치까지. 짜라짜라짜. 오, 이거는 이제, 이제 어디서 샀는지 다 하나씩 말해야겠죠. 이거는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여기 자막 나왔거죠? 뿅. 이거는 더페스샵에서 산 것 같은데 얼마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. 잠시만요. 얼마인지는 생각이 안 납니다. 예. 뿅. 이거는 거울인데요. 집에 있던 겁니다. <laughs> 저도 몰라요. 이거 엄마가 쓰던 건데 줬어요. 이거는 약국에서 샀고요. 이게 다, 다 같이 이렇게 대형으로 산 거라서. 대형을 이렇게 한 개씩 개인으로 팔지 않습니다. 그래가지고 얼마인지 모르는데 아무튼 약국!
이거는 저희 미니미니라고 있는데 저희 지역에 있는데 거기에서 샀습니다. 좀 제 머리카락이 하나 보이는데 이거 하나에 천 원인가? 모르겠어요. 아무튼 <laughs> 이거 이것도 미니미니에서 사천오백 원 주고 샀어요. 아예 좀 오래. 예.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목소리 달라지죠? 이거는 페리페라 잉크 오 페리페라 잉크 더 팔백 십오 호 비주얼 까. 아, 그거가 이거는 다 적을 수 있어요. 이건 다 적어놓을게요. 이거는 사천 구천구백 원? 가격이 생각이 안 나네요. 예. 이거는 핸드크림. 이거는 이마트에서 샀어요. 근데 얼마인지 기억이 안 나요. 예. 이거는 아트박스. 구천 원 주고 샀어요. 예! <clears throat> 예. 자, 여러분, 이렇게 저의 파우치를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어떤 제품이 제일 좋았어요? 당연히 뭐, 이거, 이겠죠? <laughs> 그래가지고, 만약에 여기 있는 것 중에서, 어, 라링분이 이거 저도 있어요? 똑같은 제품 있으면 말해주시고요. 아니면, <coughs> 궁금한 거. 궁금한 거 아니면 이거 있어요 하는 거 해주세요. 궁금한 점 아니면 아니면 나도 똑같은 게 있다 라고. 라니분이 저 이거 있어요 하면 막 라니분이 뭐 저 똑같은 핸드크림 있어요? 막 똑같은 이거 있어요. 이제 이거는 케이스가 다른 거라서 원래 케이스를 보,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아닌데? 어디 있어? 아, 원래 케이스는 이겁니다. <coughs> 원래 케이스 이거예요, 여러분. 원래 케이스 이거예요. 이거 있는 사람만 댓글. 이, 이게 아니고 이거예요. 케이스 바꿨어요. 이렇게 케이스를 바꿀 수 있는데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. 쪼쪼 쪼쪼 이렇게 이기 원래 여기 이렇게 케이스를 바꿨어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<coughs> 여기 <coughs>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 <coughs> 꾹꾹 눌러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좋아요. 안녕.